안녕하세요. 공병원입니다. 어, 매체 기획 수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체 기획이라는 말이 참 어렵죠. 매체 기획이라는 것은 미디어에다가 어떻게 광고를 낼 것인지 이런 것에 대해서 치밀한 전략과 전술을 짜는 것이 매체 기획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광고를 만드는 것은 광고 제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광고를 어떤 미디어에 어떻게 탑재할 것인가. 그래서 어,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 광고주로부터 광고주 입장에서는 이제 돈을 내야 될 것이고, 광고를 하는 에이전시 입장에서는 광고주에게 어떠한 계획으로 광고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어떠한 계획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떠한 미디어에 어, 몇 번에 걸쳐서, 어떠한 방송 프로그램에 몇 번에 걸쳐서, 또는 몇 시, 몇, 몇 시 몇 분의 방송에 대해서 할 건지, 라디오에 할 건지, 아니면 인터넷 뉴스에 할 것인지, 아니면 소셜미디어에 할 것인지, 유튜브에 할 것인지, 아니면 이러한 다양한 방법들을 어떻게 조합을 할 것인지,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어, 하는 그런 자, 그런 수업을 하는 내용이 매체 기획 수, 매체 기획 수업에서 다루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처한 미디어와 기술 환경은 아주 급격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방송과 뉴스에서 소셜미디어에서 그 다음에 유튜브까지 다양화되고 있고 융합하는 미디어 시대에 어떻게 광고를 어, 계획해야 될까요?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텔레비전과 어, 신문, 라디오를 중심으로 한 그러한 시대에서 지금 소셜미디어 시대로 변화하고 있고 새로운 광고 미디어가 끝없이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광고 전략을 짜는 것이 현명한 방법일지 어, 그런 내용에 대해서 이번 수업에서 다루게 될 것입니다. 제일 먼저 주목해야 될 것은 미디어와 기술이 다이나믹하게 변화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 변화의 물결이 어디까지일까요? 지금은 심지어 사물인터넷 광고 또는 인공지능 광고, 가상현실 광고, 증강현실 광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아주 매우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것이 광고인지 홍보인지 어, 그냥 컨텐츠인지 애매모호한 그러한 영역에 광고들이 끝없이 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광고를 생각하고 있으신 분들은, 광고에 대해서 공부하는 분들은 이 변화의 물결이 어디까지인지에 대해서 흥미진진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이 변화의 물결은 다이나믹한 그 새롭게 출현하는 다양한 디바이스에 국한되지 않고요. 어, 다양한 미디어들이 어, 출현하고 있고 그 미디어들을 광고를 기획하는 입장에서는 그 이 다양한 미디어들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조합해서 활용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특정한 미디어에 집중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요즘에 보면은 화장품 광고 같은 경우는 사실 인스타그램이라는 소셜미디어에 매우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도 하나의 전략이겠죠. 그러면 인스타그램에만 집중할 것인가, 또는 텔레비전 광고와 병행할 것인가, 아니면 텔레비전 광고도 다 집어치우고 어, 인스타그램에만 집중할 것인가. 그러면 인스타그램에는 어떠한 빈도로 어떠한 계층, 어떠한 성별, 어떠한 세대에게 광고를 할 것인가. 이 모든 것들이 광고를 기획하는, 광고에서 미디어 기획을 하는 사람들의 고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다양하게, 다양해지고 거듭하여서 새로 변화하는 이런 미디어 환경, 여기서 광고 전략을 짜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공부를 할 것이고, 이 수업에서는 결국 광고 산업에 대한 현황에서부터 시작할 것입니다. 따라서 텔레비전, 라디오, 신문, 옥외 광고, 인터넷, 스마트폰, 사물인터넷, 가상현실, 증강현실 광고. 자, 이러한, 어, 다양한 그 미디어들에 대한 변화 또는 특징에 대해서는, 어, 다른 수업에서 많이 공부를 하셨을 거라고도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는 이 수, 이러한 미디어들을 통해서 광고를 어떻게 해야 효과가 날 것인지, 가격은 어떤지, 전략적으로 어떤 기획을 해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내용으로서 집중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어, 전체적으로 한 학기 동안 이제 공부할 내용은 다음과 같이 제가 나열을 좀 해보았습니다. 광고 산업과 미디어 환경, 그 다음에 광고 미디어 기획의 프로세스와 평가 조사, 텔레비전 광고의 유형과 종류, 라디오 광고, 옥외 광고, 디지털 사이니지, 굉장히 많죠. 이런 어떤 광고 미디어에 대한 활용, 인터넷 미디어와 어, 피알의 이해, 구글과 네이버 광고, 소셜미디어 광고, 페이스북, 유튜브, 블로그에 대한 얘기겠죠. 사물인터넷과 가상현실 광고, 증강현실 광고, 그 다음에, 어, 여기서 인공, 인공지능 광고까지도 어느 정도 살펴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미디어 믹스와 scheduling, 그 다음에 미디어는 우리가 광고 시간과 공간을 구매하는 작업이겠죠. 그래서 이런 미디어 구매와 광고비, 그 다음에 미디어들을 어떻게 믹스할 것인지, scheduling은 어떻게 할 것인지, 그 다음 미디어 소비자 전략은 어떻게 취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 학기 동안 공부할 예정입니다. 이 수업은, 어, 강의와 토론, 그러니까 강의와 조별 토론 방식으로 주로 이루어집니다. 저희 강의, 저희 강의는 어, 이론적인 내용과 사례를 중심으로 강의가 진행될 것이고요. 강의 후에는, 어, 구성된 조들이 토론하여서, 어, 토-, 조별 토론 내용들을 발표하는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따라서 평가하는 방식은 조별 결과 발표와 작성 내용, 그 다음에 논술형으로 작성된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이런 내용들로서 평가가 이루어질 것이고요. 어, 이렇게 진행될 것입니다.
어, 학기, 이제 처음에 그 학기가 시작되면 먼저 조별 구성을 하겠죠. 어, 수강 인원이 확정되면 이제 조별 구성을 하고, 어, 조별 토론을 통해서 이 수업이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매체 기획은 좀 어려운 감이 있는 그런 수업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어, 또한 좀 약간 지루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지만 조별 토론을 통해서 그동안 수업을 해서 굉장히 창의적인 의견과 계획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clears throat> 조별 토론을 통해서, 어, 나온 그런 성과들을 바탕으로 해서, 어, 좀 더 재미있는 수업, 그 다음에 생동감 넘치는 수업으로 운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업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고요. 어, 여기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